북한 땅에서 한 무리의 그리스도인들이 발견되었다. 그들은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 그들의 자녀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그들을 붙잡은 사람들은 그 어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너희들이 만일 경애하는 우리 지도자 동지를 신으로 여기지 않고 그리스도로 여기지 않는다면 너희 새끼들을 목매달 것이다. 그중 한 자녀가 머리를 들어 엄마를 바라보았다. 그 엄마는 어떻게 했을까? 그날 이른 아침에 스물여덟 명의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시끄럽게 소리치고 있는 인민들 앞으로 포박되어 끌려갔다. 보위부원이 분명하게 말했다. 너희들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않으면 너희는 다 죽는다. 그 어머니는 자기의 아이에 대해 생각했지만 결코 자신의 주님을 부인할 수 없었다. 다른 그리스도인들 또한 침묵 속에서 그녀와 같은 결정을 내렸다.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허상이 아닌 실제였다. 보위부원이 다시 소리쳤다. 너희들의 그리스도를 부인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새끼들을 매달 것이다. 아이들은 자신의 부모들을 바라보았다. 그들은 자녀들을 사랑했지만 자신들의 주님을 부인할 수는 없었다. 그들은 자신들을 위하여 영원한 천국이 준비되어 있음을 알고 있었다. 한 어머니가 자신의 자녀에게 몸을 낮추어 확신에 찬 음성으로 평화롭게 속삭였다. 오늘 우린 천국에서 만날 거야. 사랑하는 아가야. 그날 모든 아이들이 다 매달려 죽임을 당했다. 어른들은 묶인 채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다. 도로공사에서 바닥을 평평하게 다질 때 사용하는 거대한 증기 롤러차가 준비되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주어졌다. 보위부원이 소리쳤다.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를 포기하면 살고 끝까지 고집하면 죽는다.
그 그리스도인들은 천국에 먼저 가 있을 자신의 자녀들을 생각하며 조용히 찬송가를 부르기 시작했다. 증기 롤러차가 그들을 덮쳐 짓뭉개기 시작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숨질 때 하는 말, 더욱 사랑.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공포와 말할 수 없는 독재 정권 아래에서 살고 있다. 공개적이든 개인적이든 예배하다 발각되면 체계적인 고문과 감금, 그리고 처형으로 이어진다. 성경을 가지고 있거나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전하다 발각되면 참혹한 죽음을 당하게 된다. 만약 북한에서 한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신앙이 발각되면 이것은 자녀들을 포함한 집안의 삼 대에게 영향을 끼치게 된다. 자신의 부모, 배우자, 삼촌, 숙모, 그리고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당사자와 같은 믿음을 가졌든 안 가졌든 상관없이 모두가 다 죽음의 수용소로 넘겨진다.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때문에 죽임을 당할 때에 평범한 방법으로 죽도록 허용되지 않는다. 그들은 도로 건설용 장비에 깔려 죽거나 다양하게 준비된 잔인한 고문도구들로 고문을 당한다. 그 죽음의 수용소에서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생화학 무기를 만들기 위한 생체 실험의 대상이 되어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굶주려 죽거나 견딜 수 없이 가혹한 노동으로 인해 또는 총살을 당하거나 전기 고문으로 죽기도 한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자녀들이 보는 앞에서 총살을 당한다. 신생아들은 뇌가 꺼내어져 짓뭉개지기도 하며 엄마가 보는 앞에서 척추에 바늘이 꽂히기도 한다. 온 세상이 이제 더 이상 그런 일은 없어야 한다고 선언하게 했던 아우슈비츠에서의 악몽을 연상시키는 반인륜적인 잔인한 범죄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온 세계가 방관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범죄가 다시금 저질러지고 있다.
김일성 일가의 독재자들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대를 이어 북한을 통치하고 있다. 그들은 마치 신과 같은 왕으로서 북한 땅 위에 군림하고 있다. 그들의 지배는 절대적이고 비밀스러우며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한 독재다. 김일성은 그 일가를 시작한 장본인으로서 천구백구십사 년에 죽었다. 하지만 그는 신격화되어 숭배되고 있으며 그의 몸은 방부 처리되어 영원한 신으로서 추앙받고 있다. 그의 통치는 김정일이라는 신의 아들에게로 이어졌는데 그는 이천십일 년에 죽었다. 그의 뒤를 이은 자가 김일성의 손자이며 현재의 지도자인 김정은이다. 그는 이천오백만의 인구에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숫자가 많은 천백만의 군인을 가진 군대를 통솔한다. 북한 땅에서는 그 어떤 외부 소식도 차단된다. 텔레비전과 신문은 철저히 통제되고 있으며 인터넷은 물론이고 휴대전화조차도 공공장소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 그들의 종교인 주체는 첫 지도자인 김일성을 신으로 선언한다. 국가에서는 그를 이은 둘째 지도자도 역시 신성한 사람이라고 주장한다. 그들의 말에 의하면 김정일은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신성한 산인 백두산에서 태어났다. 그들은 그의 출생이 새들과 쌍무지개 그리고 새 별의 탄생으로서 세상에 공표되었다고 말한다. 물론 사실은 그것과 다르다. 북한의 헌법 제일 조 일 항에 따르면 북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온 마음과 힘을 다해 김일성을 숭배하되 그가 죽은 이후에도 김일성을 숭배해야만 한다고 되어 있다. 북한 주민들은 김일성의 사진과 동상을 숭배해야만 한다. 한 북한 주민은 이렇게 증언한다. 우리는 김일성의 사진을 꼭 집에 붙여야만 합니다. 김일성과 함께 김정일의 초상화도 의무적으로 모든 가정마다 다 걸어야 합니다. 집에서 가장 좋은 장소에 걸어야 하고 그 초상화들 밑에는 그 어떤 것도 걸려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김일성이 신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고 의존한다는 것을 마음에 늘 새기기 위해 그 초상화들을 벽에 붙입니다.
북한에서는 김일성만이 유일한 신이다. 모든 북한 주민들은 그들의 신과 현재의 지도자를 숭배하도록 요구된다. 주민들은 정기적으로 열리는 자아비판 집회에 참석해서 육백 곡에 달하는 김일성 찬양집에 나오는 노래들을 부르고 김일성의 저작들을 읽으며 김일성의 지도력에 대한 믿음에 관한 감동적인 고백을 해야만 한다. 모든 사람은 태어난 이후부터 그들의 친애하는 지도자 동지를 신으로서 사랑하고 숭배하도록 훈련되어진다. 그 세뇌 교육은 유치원 때부터 시작되는데 신성하며 최고의 존재인 친애하는 지도자에게 전적으로 복종하고 충성을 바쳐야 한다고 요구한다. 한 탈북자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그를 숭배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하나님께 감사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신인 김정일께 감사해야 합니다. 북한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마치 간첩 활동을 하는 것과 같다. 성경을 읽거나 기독교에 관련된 문서를 배포하는 일, 전도를 하는 것을 포함하여 참 하나님을 예배하는 어떠한 행위도 잔혹하게 처형되거나 죽음의 수용소에 보내지는 원인이 된다. 만약 어떤 그리스도인이 발각되면 삼 대에 걸친 가족들이 죽음의 수용소로 보내지거나 잔혹한 처형으로 사라지게 된다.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은 세계에서 가장 지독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 김일성과 김정일은 장차 나타나게 될 적그리스도, 그 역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언하게 될 세계 지도자의 그림자다. 성경은 장차 나타날 적그리스도에 관해 이렇게 말하고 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적그리스도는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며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할 것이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은 그리스도인들이 적그리스도를 경배하지 않는 그들의 믿음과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목배임을 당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준다. 머지않은 장래에 이 땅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일이 닥칠 것이다. 북한에 있는 우리의 형제자매들이 예수를 증언함으로 박해를 받고 죽임을 당하는 이러한 일들은 오늘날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해야만 한다. 과연 우리는 그러한 시간이 왔을 때 우리의 믿음을 부인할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위해 죽을 것인가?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죽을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 오늘날 우리는 박해가 없는 나라들에 살면서도 왜 그렇게 예수님을 증거하지 못하는가?